안녕하세요, 장재근 프로입니다. 오늘은 드라이버 비거리 레슨을 할 거예요. 드라이버를 칠 때 뭐가 중요할까요? 비거리에서는 한번 쳐볼까요? 비거리가 안 나가는 분들의 스윙을 제가 한번 따라해 보면 한 번 더. 요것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. 한 두 개 더 쳐볼게요. 한 번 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네, 이전 거에서는 비거리가 한 이백육십오 미터 나왔고, 아까 처음에 제가 두 개 쳤을 때는 비거리가 많이 안 나왔어요. 무슨 차이가 있냐면, 처음 거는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팔로 많이 쳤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세 번째, 네 번째 칠 때는 비거리를 내보내려고 힙의 턴을 많이 했습니다. 프로 선수들의 영상을 보면은 대부분 다 이러죠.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힙의 턴이 굉장히 많이 돼요. 그래서 왼쪽에 공간을 많이 열어줬기 때문에 꼬임이 굉장히 많이 생겼기 때문에 비거리를 많이 내보낼 수가 있어요. 근데 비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의 스윙을 보면 팔로 많이 치죠. 왼쪽에 공간이 많이 안 생겨서 팔이 많이 접히고 스윙의 아크도 굉장히 작아요. 근데 이러한 이유는 하체 골반 턴이 많이 되면 될수록 왼쪽에 길을 많이 열어놨기 때문에 팔이 뻗어질 수밖에 없고 가속이 빠르게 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포인트가 왼쪽에 골반 힙 턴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연습하는 방법인데, 드라이버를 잡으시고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왼쪽에 골반 힙 턴이잖아요. 클럽을 잡고 이렇게 왼손을 잡아요. 잡아놓고 오른손을 이렇게 들어보세요. 오른손 든 다음에 이 왼손 글러브 낀 쪽이 팔이 움직이지 않아야 돼요. 이렇게. 이거를 일직선으로 그대로 세워놓은 상태에서 오른쪽 팔을 들어보세요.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내려오면서 힙 턴을 하면서 오른손을 보내주세요. 타겟 방향 쪽으로. 정면 카메라에서 보면은 힙 턴은 많이 되는데 상체는 잘 유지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저희는 상하체 분리되는 동작이 많이 생겨야지 꼬임을 극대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힙 턴은 아무리 많이 해도 상하체가 분리가 안 돼서 머리가 나가거나 팔이 이렇게 짧아지는 경우가 많잖아요. 오른손을 쫙 뻗어지는 동작을 하려면 상하체가 분리가 되면서 힙 턴이 많이 되는 연습을 해야 돼요. 네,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 스윙을 쭉 들었어요. 팔은 상하 움직임이고 몸통은 우좌예요. 그러면 팔은 오른쪽 어깨가 몸통이 열리면서 손은 상으로 가는 거잖아요. 그 다음에 팔이 밑으로 떨어지는 거거든요. 이렇게 밑으로 하로 떨어지는 느낌을 먼저 잘 가지셔야 돼요. 정말 하지 말아야 되는 동작이 뭐냐면 이런 동작이잖아요. 대부분 다 엎어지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올바른 힙 턴과 그 다음에 팔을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루틴 연습 방법을 하시면은 한 번, 두 번, 스윙. 네, 한 번 더 쳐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스윙. 오늘 포인트 다시 정리하자면 어드레스 상태에서 왼쪽에 골반에 힙 턴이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왼쪽에 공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스윙의 아크가 커졌기 때문에 팔도 잘 뻗어지면서 빠른 헤드 스피드를 가질 수 있는 거니까 요 두 가지 연습 방법 하시면 여러분들의 비거리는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거예요. 두 가지 연습 방법 꼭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